빨리 가요. 어, 그 다음에 나자가 있는데 난 말이야. 난자라고 있잖아요. 나는 나는이나 마찬가지입니다. 나는 말이야. 그럴 때 나는 이게 뭐냐면 나는 이게 제일격 어, my, I myself 내 자신 그래. 난, 어, 난, 난 그거 싫어. 그러면 내 자신이 그걸 싫어한다 뜻이. 어, 이게 지금 뭐 한글학자라는 사람들이 이런 걸 풀어내야 되는데 국어학자들이 어원을 모르니까 못 풀어내. 이거 하려면 적어도 산스크리트 알아야 돼요. 그 다음에 타밀어도 알아야 돼. 그 다음에 드라비다 말도 좀 어느 정도 알아야 돼. 그래야 우리말의 뿌리가 팔려. 그러니 우리 한국의 토속 사투리가 전 세계 인류가 사용하는 언어의 뿌리입니다. 다름 아닌 사라진 무제국에서 쓰던 언어 자체도 우리말의 뿌리가 바로 거기에 있어요. 어, 이것을 우리가 자꾸 어, 연구를 해가지고 어, 이걸 자꾸 밝혀나가야 돼요. 그 다음에 어, 내가 또 인남. 그래서 인남이요. 그것이 이, 이, 인남. 그러면 충청도에서 보면은 아 그런 게 어디 있남요? 그래 인남요라고 말합니다. 아 그런 게 어디 있남? 그런 게 어디 있나요? 또 이제 표준어로 그러는데 있나요가 아니고 그런 게 어디 있남? 있남이 뭐냐 하면은 아직도 존재하냐? Still exist. 어, 아직도 존재한다는 뜻입니다. 아 그런 게 있남? 있남이란 말은 아직도 존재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어, 이것은 존과 관계가 있고 유존, 있다. 그런 것이 아직도 존재하느냐 그 말이 아 그런 게 있남요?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어, 영어로 말하면 as it exists 또는 어, still more beside 그런 뜻하고 관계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쓰는 그런 어, 말이라는 것이 그냥 갑작스레 만들어진 게 아니에요. 보면 강아지나 어린애가 낑낑거린다고 그러잖아. 낑낑낑낑. 아, 너는 왜 이렇게 낑낑거리냐? 그래서 낑낑거린다는 말은 아, 이 말을 tinkling이야.
뭐냐면 말하는 것 같기도 하고 놀리는 것 같기도 하고 투정하는 것 같은 말을 하는 게 낑낑거린다 그래요. 예를 들어서 강아지를 길리다 보면은 이게 오줌이나 뭐 대, 대변을 똥을 가리려면은 낑낑거리고 어딜 찾는다고 둥근. 그리고 돼지 울간에 가면요, 돼지도 구정물 먹고 지가 이제 오줌이나 똥을 깔리려면은 낑낑낑낑 거리면서 빙빙빙 돌다가 적당한 데에다가 어, 싼다고. 왜? 지가 항상 두어놓는 자리에는 똥을 안 놓아. 돼지도 그걸 잘 가려요. 그랬을 적에 그 낑낑거린다는 말이 make twinkling sound요. 어, 낑낑낑낑거린다. Twinkling. 어, 아, 그 사람 끼니나 먹었어? 끼니. 이게 이제 한자로는 발이라고 써놨어요. 이 발. 그러니까 이 발, 이 접시, 뻔뻔한 접시에 에, 놓을 수 있는 정도의 조금, 음, 조그만 음식을 갖다가 아, 끼니라고 해요. 두 번째 뜻은요, 메뚜기를 끼니라고 그래. 그 옛날엔 먹을 게 없으니까 메뚜기라도 잔뜩 잡아다 먹고 그래서, 아, 그, 그 사람은 끼니도 제대로 못 먹어 그러면 메뚜기도 제대로 못 잡아다 먹는다 이거야. 끼니가 메, 메, 메뚜기입니다. 산스크리트 옥스퍼드 사전에 보면 끼니가 옥스퍼드 사전에는 어, 그것이 메뚜기를 말합니다. 어, 그래서 어, 그 다음에 이 전라도 말로는 맨날 그래요. 그러다. 그 맨날이란 말이 뭔지 어원을 잘 몰랐어요. 그러니까 그걸 산스크리트 해석하면은 만 생각한다야. 날. 그래서 매일매일 생각한다는 뜻이 산스크리트 해석입니다. 그런데 맨날이라는 어, 맨날 그렇게 한다 이렇게 할 적에 이거 타, 타밀어입니다. 타밀어로 맨날 그러면 무슨 뜻이냐면은 모래처럼, 모래더미처럼 많이 많다는 뜻이요. 어, 많다는 뜻을 갖다가 맨날 그러냐 그렇게 말할 수 있어. 그 다음에 산스크리트로 해석하면은 늘 생각한다는 요 think입니다. 생각한다는 말하고 날은 내일을 말하지. 그래서 맨날 그럴 수가 있다. 어, 그 다음에 우리가 잘못 쓰는 말이 있습니다. 어떤 말을 잘못 쓰느냐 하면은 몇 개요? 그렇게 해야지. 이놈을 표준말로 몇, 몇 개냐고 그러면은 요 개자를 이렇게 하면 이게 틀린 말이야, 이거. 이거 미친놈의 말이라고. 왜냐하면 몇 개면 엠입니다. 까야. 까야는 개를 말하는 개수를, 이치를 말하는 거예요. 매라는 거는 마, 매, 매야, 마스, 마하, 마, 이것이 전부 헤아린다는 뜻이요. 매, 마, 매야, 마스, 마. 그래서 마수한다고 그러잖아요. 이게 계산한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몇 개냐고 그래야지 몇 개라고 그러면 이렇게 써야 돼요. 미치는 거예요, 이거는. 미치다는 뜻이에요, 이게. 미치. 이렇게 쓰면은 미친다는, 미칠 광자예요, 이게. 그래서 몇이라고 쓸 때는 이게 미쳤다는 뜻이요. 우리 훈민정음 표기로 이렇게 써놓으면은 이건 미쳤다는 뜻이요. 이게 산스크리트로 미치다요. 아, 사람 미치게 하네 그러잖아. 뭐냐면 미치는 게 크레이지죠. 매드죠. 그 다음에 agitate지. 어. 이래서 이렇게 몇 개라 그러면 이거 미쳤다는 뜻이요. 그래서 시골 사람들이 서울말 표준말 한다고 몇 개요, 몇 개요. 몇 개가 뭐요? 몇 개니? 아, 그 몇 개나 돼요? 그게 정통 산스크리트요. 그게 어원이요. 그걸 모르고 그냥 뭐 무조건 표준말이다 해서 그걸 흉내내느라고 억지로 몇입니까? 몇 개냐고. 몇 개가 어디서 몇 개냐고 그러지. 진주나 경상도 가보세요. 시장에 가보면 완전 산스크리트를 쓰고 있어요. 진주에 가면은. 진주 장터에 가면요. 이가가 가서 이거 가져가라 뜻이요. 완전 산스크리트 쓰고 있어요. 이가가요. 요렇게 써놓으니까 이걸 모르는 사람들은 전부 애까 애까. 애까가 아니야, 이까요. 그 다음에 가지가도 가디가소.
이까는 one이요. This, 가디는 get, hold, retain, have 등등까지 가서 요 가라 이거요. 갈 거자요. 뭐요? 소, 시, 뭐뭐 해시야. 어, 뭐뭐 해시야나 마찬가지요. 이까 가서 그러지. 이까 가서 그 불교학자들 얘기하는 거 보면요. 어, 불교학자들 동국대학에서 보면은 일승, 일승 부처다. 일승이라는 말을 에까야나. 에까야나라고 발음을 하니 이게 어떻게 된 거예요? 이까야나지. 이까야나요. 그 발음을 못해가지고 왜 써놓은 대로 읽느라고 에까야나. 에까가 아니라 이까야나요. 이까야나. 이거를 모르고선 에까야나, 에까야나 이따위로 발음하니 그 불교 철학이 잘못되는 거예요. 불교 철학 잘못되는 거예요, 그거. 여기서 또 한 가지 말씀드릴 거는 우리 전라도나 경상도, 특별히 남도 토속 사투리가요. 불, 불교의, 불교의 언어요. 주 언어가 우리 토속 사투리입니다. 불교의 불경이나 불교에서 쓰는 말 대부분이 토속 사투리요. 엊그저께 그 불교 대학원에 뭐 최고 경영자 모임 어 그 저녁 파티에 내가 오라고 그래서 갔어요. 가가지고 축사를 해달라고 그래서 이제 추위를 무릅쓰고 이제 가봤어요. 한 이백 명 모였더라고, 호텔에. 거기서 내가 무슨 말을 했냐면요. 불경의 주된 언어가 뭐냐. 거기 뭐 불교학자들도 많이 오고 스님도 많이 왔어요. 몰라 하나도. 불교의 주된 언어는 토속 사투리요. 우리 말이요. 그놈도 모르고 무슨 불교를 하느냐고 내가 아주 호통을 쳤어. 왜? 보세요. 출가 그러니까 이거를 어떻게 적나? Leave home 그랬어요.
Leave household life. 그러니까 가정생활하는 것을 갖다가 다 버리고 또는 abandon, 버리고서 떠났다는 뜻으로 출가를 번역하고 있어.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내가 이 번역은 너무 잘못됐습니다. 들어보시오. 빨리 뛰어 버리지. 빨리 뛰어버리지. 출가가 빨리 뛰어버리재요. 뭐 번뇌 망념을 빨리 떼어버리지. 요놈을 떼어버리지 않으면은 망념을 가지고 암만 입산 수도 안 돼도 수도가 안 돼. 그러니까 불교 용어로 다 요 빨리 떼어버리제가 예 토속사투리요. 이 엄한, 어마어마한 사실을 모르고 무슨 불교를 가르치냐고. 거기에 뭐 대학원장이 그게 교수도 많이. 자네들이 정신 차려서 새롭게 좀 가르치라. 왜? 우리 한국의 불교 역사는 이천오백 년 얼마 이거 아니요. 플러스 팔천오백 년이요. 부처님 오시기, 오신 이천오백 년 전부터 더욱 거슬러 팔천오백 년 전에 연등 부처님이 있어요. 연등불이라고 있어. 연등불. 연등불이 디팡까라입니다. 디빵까라. 이 디는 광명이고 광명을 어, 보호한다는 뜻으로 하고 까라는 깔아, 깔은다 이거. 광명으로 전 세상을 깔아버려. 그래서 세상에 오신 분이 디팡까라보다요. 연등 부처님이요. 그러면 불교 역사가 만 년이 넘어. 마고성의 역사도 만 오천 년 넘어. 세상의 대학의 학문과 전통이 만 년, 만 오천 넘는 대학이 세계에 어디 있느냐 이거요. 동국대 대학밖에 없어. 그러니 정신 차려서 불교 좀 제대로 공부하시오. 그래야 동양 철학이 산다 그랬더니. 두 번째 내가 무엇을 지적했냐면요. 이거 다 토속 사투리와 관계가 있어서 내가 얘기하는 거니까 그런 줄 아세요. 뭐 내가 뭐 불교를 두둔하고 뭐 어떤 걸 하기 위해서 하는 얘기는 아니니까 이해하시고 들으라고. 부처님이 깨, 저 석가모니가 어, 깨달은 후에 초전법륜이라고 돼 있어. 초전법륜. 최초로 요 한자를 법을 바퀴를 돌렸다. 이렇게 해석했더라고. 어딜 가든지 최초로 부처님이 다섯 비구를 만나서 법문을 하고 법바퀴를 돌렸다고 다 얘기를 해요. 바퀴 없어. 바퀴가 아니라 토속 사투리.